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를 사랑하는 시 배달부 차현미입니다. 날씨가 무척 더운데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요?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는 시집 한 권을 들고 북캉스를 즐겨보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시집은요, 느린 걸음에서 출간한 박노해 시인의 너의 하늘을 보아입니다. 휴가를 다녀왔는데 아직 여운이 남아있으신 분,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삶이 너무 힘들어서 위로받고 싶은 분들에게 너의 하늘을 보아를 추천해드립니다. 너의 하늘을 보아는요, 3000여 편의 육필 원고 중에 301편을 담아낸 시집인데요. 입에서 입으로 낭송되어지면서 사랑을 받아온 시, 그리고 자연에 관한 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어머님의 사랑, 아이와 교육, 배움, 그리고 청춘과 노년, 자아성찰 등 우리의 모든 삶이 순간순간 이 시집 한 권에 담겨져 있습니다. 박노해 시인은요, 1984년 27살에 노동의 새벽이라는 첫 시집을 발간했는데요. 이 시집은 금서임에도 불구하고 100만 부가 출간되어 얼굴 없는 시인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301편의 주옥 같은 시들 중에서 제가 가장 가슴에 와 닿았던 어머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시 몇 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인의 어머님께서는요, 늘 시인에게 마음을 밝게 하고 시선을 바로 해야 한다고 하셨는데요. 늘 단정히라는 시를 일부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단정히. 박노해. 초등학교 입학식 날 낡은 옷을 빨아서 풀을 먹이고 숯불 다리미로 다려 입혀주며 어머니가 당부하셨다. 아들아, 오늘부터 넌 어엿한 학생이다. 늘 마음을 밝게 하고 시선을 바로 해야 쓴다. 아비 없는 자식이라고 몸가짐과 옷차림마저 단정치 못하면 그건 네 탓이다.
가난과 불운이 네 눈빛을 흐리게 하지 말거라. 이제 너는 스스로 헤쳐갈 창창한 학생이다. 늘 단정이의 1연과 2연을 낭독해 드렸는데요. 시인은 어떠한 조건에서도 어머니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늘 밝은 마음으로 시선을 바로하며 그리고 세상과 사람을 정면으로 바라보고자 노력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어머니의 말씀대로 저 역시 늘 밝은 마음으로 그리고 시선을 바로 보고자 노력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134페이지에 그래도 마음으로 살거라 해서 어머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미움으로 살지 말고 그리고 인생은 사랑으로 살아야 한다고요. 그리고 곱고 선한 마음으로 끝내 이겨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요즘 이 말씀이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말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정말 미움으로 살지 말고 그리고 사랑으로 살아내면서 곱고 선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길 잠시 소망해 봅니다. 다음은 178페이지에 있는 어머니가 그랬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가 그랬다. 박노해. 상고 야간부를 겨우 졸업하고 입사 면접에서 떨어지고 온 날, 찬 셋방에서 가슴 졸이던 어머니가 태연한 표정을 지으며 그랬다. 내가 내 돈 주고 사람 뽑으라면 명문대생 뽑지 널 뽑을 것이냐. 그이들이 한 번에 알아볼 사람이면 흔한 회사원이지 어디 인물이겠냐. 두 번, 세 번 떨어지는 게 일이 될 즈음. 아들, 그만하시제. 헛심 쓰다 헐해지겠네. 남들 다 좋아하는 일 하려 들지 마시고 남들 안 하려 해도 중헌 일 아니겠는가. 나는 그 길로 공장 밑바닥으로 향했다. 그로부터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달라졌다. 세상을 보는 눈도 사람을 보는 눈도.
내 생의 소명도, 시도, 사랑도, 운명도. 세상에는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하고 싶은 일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라면 해야 할 일은 내가 하고 싶지 않아도 다른 누군가를 위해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시인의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처럼 그 누군가를 위해 중요한 일을 해야 한다면 내가 먼저 앞장서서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시는요. 가장 대표시죠. 너의 하늘을 보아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하늘을 보아. 박노해. 내가 자꾸 쓰러지는 것은 내가 꼭 이룰 것이 있기 때문이야. 내가 지금 길을 잃어버린 것은 내가 가야 할 길이 있기 때문이야. 내가 다시 울며 가는 것은 내가 꽃 피워낼 것이 있기 때문이야. 힘들고 앞이 안 보일 때는 너의 하늘을 보아. 내가 하늘처럼 생각하는 너를 하늘처럼 바라보는. 너무 힘들어 눈물이 흐를 때는 가만히 내 마음 가장 깊은 곳에 가닿는 너의 하늘을 보아. 여러분, 가슴에 잊지 못할 시 한 편 있으신가요? 나무 안에는 수액이 흐르듯이 우리의 가슴 안에는 시 한 편이 흐르기를 잠시 소망해 봅니다. 오늘은 박노해 시인의 너의 하늘을 보아가 여러분들 가슴 안에서 흐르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를 사랑하는 시 배달부 차현미였습니다.
Senti la voce mia, sentimi un po'.